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대표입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께 정말 돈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양 매물을 하나 전달해 드릴 텐데요. 지역은 영등포 역세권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상가입니다. 지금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2층까지 골조 공사가 올라갔습니다. 지금 현재 분양률이 한 50% 정도 이루어져 있는 그런 건물인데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상가는 반드시 필요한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수익형 상품이라고 얘기를 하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는 인생 상가는 자금이 조금 투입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서울 전체로 봤을 때 전체 중에서도 정말 손꼽히는 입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바로 서울의 3도심 영등포 역세권입니다. 영등포 역세권 하게 되면 정말 가슴 뛰는 곳이죠. 서울 3도심 중에 한 곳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강남이나 우리가 그 1도심을 보시게 되면은 개발이 많이 됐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뭔가 부동산을 살려고 한다면은 자본금, 에쿼티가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상대적으로 낙후가 되어 있고 열악한 그런 곳이 바로 영등포 아직까지 역세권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반면에 우리가 보시게 된다면은 기대 수익률이 상당히 큰 곳이 영등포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발 계획들이 상당히 많은데 도심의 위기에 걸맞는 개발 계획들이라는 겁니다. 자, 한마디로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영등포 역세권은 영등포 여의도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중심 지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강남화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자, 위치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바로 이 건물입니다, 여러분들. 자, 하이엔드 오피스텔이에요. 이거는 이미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상가를 여러분들 전달해 드리는 건데 2층, 1층 지하 상가까지 있습니다. 굉장히 자리가 좋아요. 삼거리 코너에 있고요. 자, 위치 한번 볼까요? 자, 공사가 한참 올라가고 있죠. 신세계 백화점도 있고 바로 우측은 아주 음식점과 유흥상가가 밀집되어 있는 곳이고요. 영등포 역세권 바로 초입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입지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영등포 지하상가 유동인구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가 직통으로 또 연결되어 있다. 타임스퀘어와 신세계 백화점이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 삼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죠. 이러한 노후된 건물들이 전부 다 업무타운, 강력한 업무, 산업, 그리고 상업 이런 업무타운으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영등포 역세권의 중심적인 사업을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국가 정책 일환으로 사업이 진행이 되는데 여러분 이 지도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지도를 잘 보시게 되면은 까만 점선이 있고 그 다음 안쪽에 파란 전선이 있죠. 이 파란 전선이 영등포 도심 중에서도 중심지구로 개발이 되는 곳입니다. 오늘의 인생 매물이 어디냐면은 이 파란 점선 안에서도 이 삼거리 코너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인생 상가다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전략으로 영등포 역세권을 활성화시킨다라는 겁니다. 노후된 쪽방촌이나 그리고 집창촌, 대선 재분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어떻게 한다고요? 강력한 산업과 상업과 호텔, 업무타운이 연계된 이러한 역세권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강남 역세권 같은 아주 중심적인 업무타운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 중심에 오늘의 이런 매물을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는 겁니다. 지상 2층과 지상 1층 그리고 지하 1층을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는데 그 중에서도 최고의 물건을 전달해 주고 싶습니다. 어떤 물건이냐면 바로 2층 코너 매물입니다. 자, 제가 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느냐면은 바로 길이 바로 상거리입니다. 신세계백화점과 타임스퀘어로 연결되는 도로와 그리고 영등포 사거리 영중로 중간으로 연결되는 영중로가 있죠. 이 삼거리가 어떠냐면은 차량 수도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하루 유동 인구 수도 대단히 많습니다. 바로 광고, 가시성. 이거는 뭡니까? 바로 매출과 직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근데 평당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평당 5,700에서 5,800만 원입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시세로 따진다면 평당 한 8천만 원 정도 나가야 되는데 엄청난 가격 매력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2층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신다면은요, 어떤 업종이든 간에 안 될 수가 없다. 추천해 드리는 업종이 있는데 바로 성형외과입니다. 이 성형외과가 임대료에 목숨 걸까요? 아니죠. 성형외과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곧 매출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형외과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요. 자, 지하 1층부터 볼게요. 지하 1층은 지하도와 연결이 되어 있다 그랬죠. 지하상가가 키포인트입니다. 영등포 지하상가 유동인구 한 50만 정도 하루에 바글바글합니다. 자, 그 정도만 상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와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연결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통 평당 분양가가 얼마냐면 4천대입니다. 지하상가 직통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사거리 1층 상가 수준 정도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수익률을 계산했는데 한 6% 정도 계산을 했고요. 자, 1층 평면도인데요. 메인 중에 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코너 부분이 되겠고요. 자, 이쪽 부분이 타임스퀘어 가는 방향입니다. 자, 이 5칸이 금융기관에서 분양을 받았습니다. 임대가 아니라 분양을 받아서 입주를 하게 되겠고요. 지금 빨간 것은 지금 분양이 됐습니다. 자, 1층에는 전용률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전용률이 62%나 됩니다.
보통 50% 잡죠. 근데 62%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용 면적 기준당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다. 전용 면적당 계산하면 1억 한 6, 7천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보통 이 정도 역세권 사거리면은 전용 면적당 한 2억 정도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대단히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2층인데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 코너 상가입니다. 이 코너 상가 가시성이 대단히 좋다고 말씀드렸고, 그 바글바글한 영등포 역세권에서도 삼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24시간 365일 광고가 멈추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임대 수익률이 부르는 게 값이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큰 점포가, 가장 메인의 점포가 전용 면적이 34평입니다. 이 하나를 가지고는 외과를 하기가 조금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조금 커야 돼요. 그러면 209로 바로 터야 됩니다. 여기가 전용이 11평, 그리고 211호가 16평 정도 전용이 되기 때문에 이 세 개를 합치면 딱 60평 정도가 나옵니다. 그 정도면 성형외과 충분히 할 수가 있겠죠. 평당 가격을 한번 보시게 되면 5,700에서 5,800 정도라는 거. 자, 여러분들 아시면 좋겠고요. 투자자분들 업종을 선택을 해서 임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성형외과 원장님이 분양을 받으셔가지고 2호점이라든가 본점으로 사용하신다면은 효과가 대단합니다. 이 부분이 되겠죠. 자, 삼거리 코너에 위치를 하고 있다. 자, 오늘은 영등포 역세권에 정말 제가 전달해 드리고 싶었던 그런 상가입니다. 열일 제쳐놓고라도요, 이 상가 정도는 여러분들이 정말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세우시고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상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어떤 상가를 선택할지가 대단히 고민이 많죠. 오늘은 자금이 조금 들어갑니다만 자금이 조금 들어가는 대신에 정말 인생 상가를 할 만큼 너무나 입지가 좋은 그런 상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신다면요, 미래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